지금 미카게히메 합성에 필요한 에픽 챔피언들을 확정으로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알림 보면은 미카게히메 합성 소환 부스트, 그래서 에올프리그, 레이디 퀼렌, 아에슈마를 확정으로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고대의 파편 40개를 뽑으면은 요 3개 챔피언들을 차례로 확정으로 줍니다. 11일부터 12일까지는 에올프리그, 12일부터 13일까지는 레이디 퀼렌, 그 다음에 13일부터 14일까지는 아에슈마를 확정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합성에 필요한 게 요 전설 2개랑 에픽 2개 최종적으로 필요하거든요. 근데 요 전설 2개 만들 때 쓰는 에올프리그, 아에슈마, 레이디 퀼렌 요 세 챔피언을 확정으로 줍니다. 근데 요 챔피언들 모으기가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꼭 한두 개씩은 다 빠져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다 없을 거고요. 근데 요번에 3개나 확정으로 주니까 자원 되시는 분들은 뽑아 놓으시기 바랍니다. 미카게히메를 잠깐 보면은 리뷰 보면은 요 리뷰 점수가 있죠. 상당히 다 높죠. 히드라, 아레나, 세력전쟁, 키메라, 화염기사, 데몬로드 거의 다 높습니다. 그런데 많이 쓰는 데는 히드라에서 많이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아레나에서는 많이 사용 안 합니다. 그 다음에 키메라에서 많이 사용하고요. 화염기사의 성에서 많이 사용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화염기사의 성에서 사용하고 있거든요. 화염기사 어려움 10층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미카게히메 1라운드에서는 변신해가지고 요 스킬 보면은 변신 전에는 협공이 아주 좋고요. 그 다음에 변신 후에는 요 스턴이랑 버프 제거 그게 아주 좋습니다. 근데 1라운드 같은 경우는 변신해가지고 요 스턴으로 적을 스턴 시켜가지고 못 움직이게 하고요. 2라운드도 마찬가지로 스턴 시켜가지고 못 움직이게 합니다. 그 다음에 3라운드 같은 경우는 원래 형태로 돌아가서 요 협동 공격으로 방패를 빨리 열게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요번이 아주 좋은 기회거든요. 요 새 챔피언 없는 분들은 얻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주의할 점은 1주 아니면 2주 정도 있다가 또 합성을 시작할 거거든요. 그때 합성에 필요한 자원은 남겨놓고 쓰시기 바랍니다. 이번이 아주 좋은 기회니까 얻을 수 있는 분들은 다 얻어 놓으시기 바랍니다.